비겼어.
많이 늘었다.
이기고 싶었거든.
수혁아.
삼촌, 내가 먼저 할게. 나 태영이 좋아해. 삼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. 나 살면서 삼촌한테 참 많이 뺏기고 살았어. 근데 태영이만큼은 안 뺏기고 싶어. 삼촌이 정리해줬으면 좋겠어. 삼촌은 엄마도 회사도 다 가졌잖아. 누구한테 부탁해본 적도 없고 아픈 게 뭔지 견디는 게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산 사람이잖아. 난 아니야. 삼촌 좋은 남자 아니야. 지킬 게 너무 많아서 태영이 힘들게 할 거 뻔해. 난 가진 것도 지킬 것도 태영이 하나야. 나 태영이 사랑해. 부탁해, 삼촌.
미안하다.
삼촌.
미안하다, 수혁아. 네 말대로 나 가진 건 많다. 겉으로 보기에. 근데 다른 거 다 포기하고 하나만 가지려면 나 태영이 가진다. 나 강태영 하나 가질 거다.
날 잃어도?
너 잃어도.
잠시 쉬어가도 돼요. 그대.